힘내자 주일이! 화이팅! 아, 이러면 그 딸꾹질이 멈추거든요.
음, 딸꾹질 멈췄네요. 나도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.
아,
앉을까요?
아, 예. 다쳤어요?
아유, 간만에 썼더니 주먹이 놀래가지고. 주먹도 딸꾹질 하네요.
<laughs> 아유, 추워. 손 내봐요. 음.
음, 파스를 다 가지고 다니고 무슨 운동선수예요?
요즘 제 인생이 좀 험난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필요하고 그래요. 자,
아, 아.
아파요? 네, 하나 더.
아니, 근데 그런 놈들이랑은 왜 시비 붙고 다녀요?
에휴, 어쩌다 재수없게 그렇게 됐어요. 자, 두 장. 효과 두 배. <laughs> 어머, 어, 시간 벌써 이렇게 됐네. 저, 저기요, 제가 지금 무지 중요한 일이 있거든요.
에? 에?
아, 아까 정말 감사했습니다. 그럼 몸 조심하세요.
아니, 아, 아 저기.
现场看一下，
어.
拍照拍照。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엄마야. 투투. 셋. 이 돈이면 아빠 도망갈 비행기 값은 해줄 수 있겠다. 뭐 연락이 있어야 도망이라도 시켜주지. 근데 나야말로 오늘은 어디서 자냐? 여보세요? 어, 진규냐? 일 때문에 계속 전화 꺼놨었어. 미안.
어, 방금 아저씨한테 전화 왔었어.
아빠한테? 지금 어디래?
아, 아저씨도 놈들 피해 다니느라 고생 많으신가 보더라. 그 내가 누나 화 다 풀렸고 걱정 많이 한다고 했거든? 그리고 누나한테 전화한다고 하셨으니까 아마 오늘 내일 중으로 전화할 거야.
어, 배터리 나간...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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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어떡해. 아, 저기요, 살군자 씨! 어? 아, 배터리 충전할 데 좀 없을까요? 삼십 분이면 될 거예요. 중요하게 연락 올 때가 있거든요.
근데 주유린 씨는 언제 어디서든 잘 먹고 잘 자나 봐.
<laughs> 아휴, 아까 보셨어요? 어릴 적부터 단련돼서 그래요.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살았거든요. 밥투정, 잠투정 그런 여유 없었어요.
그런 가족들 전부 떠돌아다니면서 아무 데서나 먹고 자고
떠돌이라고 해서 무슨 각설이 패거리 상상하셨나 본데 저 거지 아니거든요? 우리 아빠 직업상 사정상 해외로 많이 돌아다니셨다는 거죠.
도박으로 빚지고 도피 주무시란 아버지?
<laughs> 이제 겨우 자리 잡고 먹고 살만 했는데 이걸로 제주도 생활도 좀 낫죠 뭐. 그래도 원망 안 해요. 아빠 혼자 저 키우셨거든요. 말로는 뭐 동냥젓 얻어먹여서 길렀다는데 그건 순 뻥 같고요. 홍콩으로 일본으로 중국으로 제가 의외로 조기유학파라니까요. 왜요? 제가 또 뻥치는 걸로 보여요?
설마 이런 걸로 거짓말하진 않겠지?
뭐 맘대로 생각하세요. <laughs> 저희 바쁘신데 일 보세요. 전 팀장 끝나면 살짝 나갈게요.
주유리 씨? 주유리 씨? 주유리 씨? 봐, 눈 좀 떠봐. 아, 주유리 씨? 주유리 씨?
아이씨, 오늘 밤 여기서 때워야 되는데.
주유리 씨? 여기 내 사무실이야. 일어나봐. 어?
버티자 주일인, 버텨.
주유리 씨, 일어나.
버텨야 돼.
주유리 씨. 아, 좀 일어나.
마지막일 테니까 나 없이 정말 어떤 거니 너
어쩐지 낯이 익더니만. 치. 호텔 로비에서 자는 것보단 여기서 자는 게 낫겠고. 난 새벽 여섯 시 출근이야. 그 전에 나가줘.
내가 못됐지. 사실은 그랬으면 좋겠어. 열 번쯤 스무 번쯤 또 서른 번쯤 너를 미워했어.
예, 아주머니.
우리 정우 한국 땅 밟자마자 제주도로 뜬 게 맞다네.
저한테는 아직 연락 없었는데요.
어디서 놀다가 너 출장 끝나면은 앞세우고 같이 올 생각이겠지.
그럴 생각이면 조만간 연락 오겠죠.
그래도 워낙에 종잡을 수 없는 녀석이라 그대로 훌쩍 딴 데로 뜨면 어쩌니. 바쁘겠지만 네가 나서서 찾아주면 안 되겠니? 제주도 바닥에 그놈 놀 만한 거 뻔할 것 아니니.
예, 그럴게요. 네.